이게 약간 몽타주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능코랑 비정계 속쌍 수술을 진행을 했던 라첼러 이주원입니다. 이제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붓기는 코 쪽은 아직 좀 남아있는 것 같고, 통증은 애초에 없었고 당연히 지금도 없고, 진짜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비염 있었을 때 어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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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무렇지도 않아요.
맞아, 맞아. 썰이 있었잖아요. 비염 때문에 막 기능코 해야겠다 했던 게 어떤 것 때문이었죠?
제가 그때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는데 작년, 재작년에 이제 코로나 엄청 심할 때 갑자기 재채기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비염 때문에.
음, 음,
근데 제가 한 번 하면 열 번씩 막 재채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한참 그 중요한 그 코로나 시기에 이제 막 재채기를 하니까 제 앞에 앉아 계셨던 이제 분이 갑자기 쳐다보고 다른 좌석으로 자리를 옮기는 거예요.
어. 어.
그때 아, 문제가 확실히 좀 있구나, 이거는 바꿔야 된다.
어. 어.
그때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어.
아니요, 몰랐어요. 처음에는 당연히 몰라서 그냥 이비인후과를 되게 자주 갔어요.
어.
거의 단골 손님처럼. 근데 이제 거기서 원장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어, 수술이 아니면 방법이 없다.
음.
네, 수술을 하던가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살던가, 이렇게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찾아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원래도 제가 콧대가 진짜 높은 편이었거든요.
음.
남들도 저한테 이제 어, 너는 코가 진짜 예쁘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수술을 해보니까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었구나.
음. 음. <laughs>
그때는 그냥 진짜 그냥 높기만 한 코였고 좀 뾰족한 코였다고 치면은 지금은 높고 누가 보기에도 좀 예쁜 코, 약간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음. 지금 약간 광대가 조금 있으신 편인데 그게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얼굴도 길어 보이고. 근데 얼굴 길어 보이는 게 확 없어진 것 같아요.
어, 진짜 콤플렉스였어요. 사실 그 코가 길고 광대가 있다 보니까 막 여기 막 그늘지고 막 더 부각돼 보이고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확실히 좀 그런 건 없어지지 않았나.
음. 어, 진짜 많이 없어졌어.
네.
어, 많이 없어졌어.
눈은 원래도 속쌍꺼풀이 있긴 했는데 되게 좀 무쌍에 가까운, 사실 뭐 제가 나 속쌍꺼풀 있어라고 말 안 하면 아무도 모르는 그런 눈이었는데 지금은 확실히 그냥 뭐 제가 뭐 말 안 해도 당연히 <laughs> 보이니까 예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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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거울을 봐도 당연히 비염이 제일 만족하지만 눈도 너무 만족하고 있다.
어. 음. 음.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아, 근데 진짜 얼- 눈이 정말 선해졌다. 이게 약간 몽타주 같은데.
아니 이게 사진이 이게 또 <laughs> 이 사진이 아니
한번, 한번 봐보세요. 있었잖아요. 건달 이런 거 한 거 아니야?
그렇죠. 막 양아치, 재벌집 둘째 아들 막 그런 거.
어. 아, 욕심 많은.
어. 꼭 둘째여야 돼. 뭐 막내도 아니고.
응. 응.
항상 이제 보이는 느낌이, 그러니까 프로필 사진을 찍으면은 뭔가 다 좀 인상도 쓰고 있고 좀 더 사나워 보이다 보니까 항상 들어왔던 배역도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인생이 변했어요.
어.
정말로 이게 좀 막 제가 뭐 좋자고 하는 말이 아니라 수술이라는 게 되게 제 인생에서 엄청 큰 전환점이 됐고, 수술을 하면서 어?
음. 음.
이렇게 된 김에 한번 내가 좀 열심히 살아볼까? 혹은 뭐 내 생활 패턴을 바꿔볼까? 라고 했고, 얼굴도 예뻐졌지만 거기에서 마음가짐도 바꾸면서 십 년 넘게 태웠던 이제 담배도 끊었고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되게 어, 큰, 큰 전환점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맞아, 맞아. 이게 이제 얼굴도 바뀌면서 이제 약간 원동력이 되고 약간 계기가 되신 거네요.
네.
오,
제가 이번에 그 병원에 처음 가서 진짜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너무 남자분들이 많은 거예요.
응.
병원에 갔는데 상담받는 분들이 다 남자분들인 거예요.
오,
그래서 아, 이제는 진짜 남자분들도 이런 거에 많이 신경을 쓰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저 같은 경우도 진짜 엄청 큰 무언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음, 음,
나는 내 팔자에는 없는 거다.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본인이 콤플렉스가 있거나 혹은 뭐 변하고 싶은 게 있거나 혹은 저처럼 진짜 비염이 너무 심해서 치료 목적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원장님이 <laughs> 저한테 아, 너무 예뻐졌다.
음, 음.
어, 자기랑 코 바꾸자고.
<laughs>
엄청 친절하세요.
어, 음,
원장님뿐만 아니라 실장님, 원장님, 뭐 거기 앉아 계셨던 직원분들까지 다 너무 친절하시고 다 뭐 전화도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하면은 바로 받아주시고 얘기해 주시고 궁금한 거 다 얘기하고 친절하다라는 점을 제일 많이 받았어요.
음, 음, 음. 오, 어,
진짜 좀 예쁘게 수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수술 끝나고도 제가 뭐 병원 내원할 때마다 매번 이제 경과 봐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되게 좀 마음 편하게 네, 붓기 빠지는 거 기다리면서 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려요.